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 지금 청주에 오셨는데요.
네네.
우리 이 랩핑 버스가 자리가 자리가 정말 좋네요.
아, 제가 요 일 등으로 왔습니다.
이야.
이거 아이스 돼요.
네?
아이스.
아이스 되냐고요. 아이스 되냐. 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아이스 되냐고 된다고 합니다. 버스가 최신, 최신식이라 아이스도 되고, 그 아침에 일곱 시에 떠나셨어요?
네, 아침에 일곱 시에 출발했습니다.
그럼 일곱 시 몇 분이 타셨어요, 오늘은요?
아, 오늘 한, 한 스무 분 정도?
아, 그러셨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아침에 여기 그러면 도착을 일곱 시에 하셔서 여기 도착을 네.
도착은 열 시 좀 넘었지요.
아, 열 시 좀 넘게 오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열 시 조금 넘었는 것 같아요.
아, 그러셨어요?
네.
어떻게 여기 오는 거나 그때 뭐 광주나 서울이나 어때요? 거리가?
아, 청주가 많이 가깝지요. 예, 가까운데 오면서 휴게소에서 다른 때보다 조금 여유를 조금 부렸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좀 시간상으로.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기는 여기가 지금 좋은데, 아우, 아, 아침에는 날씨가 좀 흐린 듯 하더니, 어, 지금은 습도도 좀 높고요. 많이 덥네요.
아, 무지하게 덥습니다, 지금. 오늘 뭐 팬분들 상당히 애잡숙했습니다.
네네네. 그러겠어요. 지금 저도 그렇고 팔이 후끈후끈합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오늘도 우리 대찬방 우리 찬스님들 모시고 오셨는데요. 우리 또 기사님 건강은 늘 건강하시죠?
네네네.
우리 원래는 오늘 다음이 서울하고 그리고 수원이잖아요.
네.
일단 연기가 되고 취소가 돼서 그 점 좀 아쉽기는 하는데, 그렇죠.
많이 아쉽지요. 네.
그 대신에 이제 평일 운행은 계속 하는 거죠?
네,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대로 시간 변동사항 없이 예, 전국에서 찾아오시는 팬들을 위하여 예, 버스를 매일 주중에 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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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 그 하여튼 우리 기사님 팔이 정말요 저렇게 많이 새까맣게 타셨는데요. 늘 감사드리고, 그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시간표가 있긴 하는데 한번 변동사항이 있는지 시간표 한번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고요.
네.
예, 그렇게 오늘을 하도록 하고, 오늘도 오늘하고 내일이죠.
네네네. 네, 그렇지요.
네네. 그 뭐, 어, 뭐 주시려는가 봐요, 기사님이.
네. 요게 시간표입니다.
어, 그게 뭐예요? 기사님 좀 봐주세요. 이렇게 좀 비춰주세요.
네네.
와우.
예.
아, 이런 리플렛을 만드셨나 봐요.
네.
어, 뒤에도 좀 보여주세요.
아, 뒤에 요 차또 버스 요 그려져 있습니다. 예.
우와, 아니 저 이거 오늘 처음 봅니다, 저는.
아, 요, 요 많이 배포가 됐는데.
아, 그러네요. 어머, 너무 예뻐요.
네네. 네.
아, 그러시는구나. 이거 좋네요.
예, 예. 예, 요 차 시간표는 요대로 변동사항이 없고요.
네네. 네네.
요대로 오시면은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우리 또 기사님 덕분에 이렇게 또 우리가 리플렛을 또 보는 또 그런 영광이 있네요.
네. 네.
예, 오늘 또 그 두 차례 공연이 있고요.
네.
내일도 두 차례 공연이 있고, 오늘 또 내려가셨다가 내일 또 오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내일 와야지요.
예, 아유, 하여튼.
내일 또 일찍 와서 또 좋은 자리 또 해야죠.
감사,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차밖에 안 보여요.
<laughs> 우리 눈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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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눈에 랩핑 버스밖에 안 보인답니다. 하여튼 기사님 감사하고요.
네.
늘 좀 애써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팬분들도 전부 다 참, 찬원이, 예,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예, 모두 건강하십시오.
네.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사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